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지현 트레이더입니다. 자, 오늘은 에이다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건데요. 자, 현재 에이다 구백 원대 위치하고 있는데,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 한번 하락했다가 다시 상승하지 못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매매량이 크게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지지선을 뚫고 하락했다는 것은 지금 세력들의 개입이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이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그래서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가 우리 홀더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일 것 같은데요. 자, 세력들 아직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직 상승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항상 세력들은 개미 털고 올라가기 때문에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이 목표가에 도달하지 못했다는 건데요. 자, 근데 이 목표가 딱 찍으면 바로 물량 털기 들어갈 겁니다. 지지선 뚫으면 저도 얼마나 하락할지 몰라요. 여러분, 그 목표가 알고 계신 분 있으실까요? 알고 계신 분들은 오늘 영상 시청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에이다 가격까지 말씀드렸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락하는 모습 나와줬다라는 거죠. 우리는 이미 이 고점에서 팔았기 때문에 안전하게 매도를 했다는 겁니다. 자, 이 부분에서 타점이 나갔었죠. 제가 이런 타점을 미리 알 수 있었던 이유는 에이다에는 상승과 하락을 만드는 재료가 있습니다. 자, 저는 이 재료를 알 수 있는 에이다 텔레그램 재단방에 입장해 있는데요. 자, 이 재료에 관한 디테일한 내용들 궁금하신 분들은 따로 연락 주시고요. 우선 이전 영상 보고 수익 보신 분들은 정말 축하드립니다. 제 개인 번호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 뭐 가입비 있냐, 돈 들어가는 거 있냐 이런 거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데 절대 없고요. 저 말고 다른 분들이 금전 요구를 단 십 원이라도 하시면 그건 백 퍼센트 사기니까 절대 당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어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구간에서 매도를 하지 못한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자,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오팔육 일사일오로 문자 에이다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분들 매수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매도 타이밍과 세력들의 매도 가격까지 보시기 편하게 정리해서 문자로 빠르게 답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부담 없이 지켜보셔도 되니까요. 문자 꼭 넣어주세요. 자, 그럼 본격적인 매매 타점 알아보기 전에 요즘 코인에 관한 사건, 사고 많아서 힘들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여기저기 주변에서 물렸다는 반응이 많아 투자하기 꺼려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티비만 틀어도 연예인들이 나는 뭐 물렸다, 나도 그렇다 이런 상황이라 더 그러실 것 같은데요. 그거 전부 정보가 부족해서 벌어지는 상황입니다. 뭐 락업 해제, mainnet, 상장, 세력의 움직임 등등 이런 정보들 빠르게 받아보고 수익 보고 싶으시죠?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이런 정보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실제로 나갔던 매매 타점 하나 잠깐 보시면 사월 육일 아더코인 육십 원에 매수 들어가서 이백삼십 퍼센트 수익. 자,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 칠월 오일 테조스코인 칠백이십 원에 매수 들어가서 구십 퍼센트 수익 받습니다. 이렇게 제가 드리는 정보 받아보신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지금도 많은 수익 내고 있는데요. 나도 이렇게 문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영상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오팔육 일사일오로 문자 일 보내주시면 제가 세력들의 움직임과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히든 종목까지 전부 여러분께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정보 어디서 주워들은 엉터리 아니냐, 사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뿐만 아니라 실제 코인 전문가분들의 기밀 정보들을 바탕으로 드리는 정보이기 때문에 믿으셔도 됩니다. 근데 제가 이 정보를 영상에서 밝히지 못하는 이유가 전에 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가 타 채널에서 제 정보를 남용하는 일이 생겼었어요. 뭐 금전 요구를 한다던가 하는 일이 있었기 때문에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못하는 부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런 정보 드린다고 해서 금전적 요구 하지 않습니다. 뭐 유료 서비스를 가입해라 이런 말씀도 절대 드리지 않고요. 문자 보내보시고 제가 드리는 정보 받아본 후에 투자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강요하지 않아요. 제가 드린 정보 지켜보시다가 믿을만하다 싶으면 그때 투자하셔도 되니까요. 문자 보내는데 뭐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큰 힘 드는 거 아니니까 문자 꼭 보내보시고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득도 없는데 뭐하러 저런 정보를 공짜로 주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저도 코인을 처음 시작했을 때 어디서부터 어떤 식으로 거래를 해야 할지 막막했고 실제로 모았던 돈 전부를 잃은 적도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경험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 하나로 제가 가진 정보, 과거의 투자 실패를 겪어보며 얻은 노하우들 공유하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열심히 좋은 정보 전해드리는 트레이너 전지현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고민하고 계신 그 순간에도 다른 사람들은 큰 수익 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차려드린 밥상 엎지 마시고 꼭 좋은 기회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